아, 너 여기 있었구나. 어쩐지 어디서 목소리가 들리더라.
우와, 여신님이야.
에?
살이 찌긴 개뿔. 우와. 우와. 대박이야. 우와. 미쳤나봐. 진짜 예뻐, 슬기 언니.
우와. 에? 거짓말이야.
아, 이게 습관됐어.
10초에 한 번씩 확인하려고.
아, 3초.
아, 3초야? 어.
닫아야겠다. <laughs> 부끄러워서 안 되겠어.
야, 미친.
대박이야.
야, 너무 잘해놨는데? 너 전이랑 너무 다른데?
진짜 대박이야. 아니, 방을 이렇게 잘 꾸밀 수가 있구나.
감성, 감성.
아니, 근데
진격의 선민.
귀여워. 뭐야, 진짜 잘 어울려. 귀여워. 선다 크레용팝 해줘. 파, 파, 크레용팝. Yes, sir. Ready. 너 뛰어, 점핑, 점핑.
아, 진짜.
유부초밥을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냠!
하나, 둘, 셋. 얍.
아, 아, 이거 진짜 왁자끼리 살면 좋겠다.
포기해.
이미 한 명이 떠나갔어.
맞아.
진짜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.
하는 것보다 먹는 게 더 많다.
찌릿. 선미 씨.
와, 떡볶이 존맛탱. 비주얼 존맛탱구리. 아, 너무 좋아. 아, 이렇게 말랑말랑 폭신폭신하게 생긴 떡 너무 좋아. 어머니들 빨리빨리 하세요.
네.
속도 안 나고 있어요.
아, 네. 근데 혹시 사장님 맞으시죠? <laughs> 네, 궁금해서요. 사장님인데, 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그냥 알바하는데요.
저 그냥 알바, 같은 알바예요.
이러면서.
네? 월남쌈, 유부초밥, 떡볶이.
그리고 강아.
예, 뿌이뿌이.
나 그래도 김 그거에 밥 볶아 먹으면 맛있겠다.
어묵이 맛있다. 어묵이 미쳤다.
맛있어?
너무 좋아, 이런 거. 이 이름 좀 찍어가야겠다.
어묵이 맛있어.
뭐야?
진짜 뭐야?
맛있지?
음.
거짓말.
음!
아이고야, 아이고야.
괜찮아. 어쩔 수 없지 뭐. 여기서 먹자. 내 잘못이지.
선민아, 카메라 꺼지면 도망가.
네, 잠깐 먹었거든? 근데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.
네. 정말요?
그냥 바닐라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이요?
그냥 인터넷에서. 그래서 바닐라 꺼내놓고 헤이즐넛.
광아야 브런치 카페 온 것 같아 지금.
진짜? 티셔츠까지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왜 나 할 때 안 해줘? 나 서운해.
샹송 좀 틀어줄래?
샹송?
샹송.
다다다다다다.
아, 이거 찍고 싶어.
다다다다다다다 빨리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하나 둘 셋 넷. 있었는데요.
에이.
없었습니다. 있었는데요.
너의 그 역할도 클걸?
언니 역할이 되게 커.
나였잖아? 얘기 안 했을 거잖아.
아, 그렇구나.
아니에요. <laughs> 너무 웃긴 거 아니냐고.
자, 반대 반대 반대. 뒤집어 뒤집어.
귀여워.
오빠 안녕하세요.
아이고.
오빠 고생하셨어요.
청주랑 용산에 반도체 업체 하나 생긴다더라.
그 용산?
가만 있어.
힙하게. 형부! 형부! 형부 이렇게 다니고 있다. 형부! 영훈이 형부! 나 진짜 서운해.
너 혼자 한 80년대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.
서운해.
흑백 사진에서 튀어나온.
이거 아이.
와우.
찍어줄까?
아니야. 맞아. 그룹사 계열로 그걸로 가면
어색해. 여기가 어디죠? 근데 날씨가 시원해서
딱 좋아서 날씨. 케밥도 판다.
버리고.
하나, 둘, 셋. 사랑하자. 행복하자. 행복하자.
여보 신발에 맥주 넣어놨어?
여기 고정이 되잖아.
어, 그러네. 폴더처럼.
머리 안 먹는 것 같아.
다들 너무 예뻐요, 두 분. 정말 행복하세요.
됐어요? 됐어요?
네. 뭐야? 미안하다.
자, 막내가 한번 주례사 해보겠습니다.
미안하다. 그래, 막내가 한마디 해.
그래 그래, 건배사 한번 해봐.
자, 청춘은 지금 하면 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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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아, 짜증. 원래 주례사는 촌스러워야 돼. 청춘은 지금 아자 아자 아자.
아자 아자 아자.
대표님 싫어. 정선 씨, 저기요. 춤 왜 그렇게 추세요? 뭐라고요? 춤을 왜 그렇게 추냐고요? 잘 안 들려요.
달려라!
하나, 둘, 셋, 넷.
귀여워. 막 인싸템이다. 와.
어, 뭐야, 저
봐. 나는 곰돌이 요정이라고 해. 내 뿅망치, 오, 갇혀있는 것 같아, 곰돌이에.
까꿍.
와, 우리 광화가 다 미는 거네?
걸어. 나 힘들었다.
아, 역시 우리 광화 때문에 편하게 올라간다. 오르막길. <laughs>
이제 시작이야.
Let's go, let's go!
Let's go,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끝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.
Let's go, let's go! 한잔해.
다음에 또 모여. 다 다음 주에 봐. <laughs> 다 녹초가 됐어.
아, 다 다음 주에 보구나. 내려가.
예준이 나중에 봐. 안녕하세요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쿤누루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
하더라고.
귀찜했죠요?
이음카드 너무 조금 줘, 돈을.
<laughs> 알겠어.
짜증 아직 넓구만 이거. 넓네.
이게요?
난 이게 편해. 우와.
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?
와우.
와우. 여보 마사지 받고 나왔더니
어.
휘몰아치네 비가. 곱돌이탕, 넓적당면, and 껍데기.
이게 뭐야? 고마워, 잘 쓸게.
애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후드랑 바지. 나중에 놀러 갈 때 예쁘게 예쁘게 고마워.